아 진짜 기... 어 뭐야 이거? 이거 너야? 기망? 아 아니지 이거는.
<laughs> 왜요?
<laughs> 이 새끼 미친, 이 새끼 미친 새끼네.
왜요? 왜요?
<laughs> 아 저 미친 새끼네. 유튜브에 올려야 된다고. 이 새끼 호날두로 해왔네 미친 새끼 이거.
아니요. 아니 형, 형 이거 뭐 하는 거야?
아 이건 좀 아니지 미친 새끼야.
아니 형.
<laughs> 뭐야 이거.
아,
야 잠깐만 가까이 좀 보자. 이거 뭐하는 애야? 너 뭐야? 무슨 캐릭터야? 나 이해가 안 돼. 너 누구야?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내가 네가 네가 고른 캐릭터잖아. 네가 네가 골랐는데 왜 그래?
막 골랐어요. 막 골랐어요.
아 근데 진짜 이거 아니야.
<laughs>
기우야. 호날두 맞아?
호날두 맞지? 우리 형.
아 진짜 유튜브 올려야 된다고.
우리 형.
어? 우리 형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진짜.
우리 형.
아우 정말 진짜로. 우리는 이제 앞으로 휴먼 폴플랫을 시작하도록 하겠다. 알겠나? 일 등은 문화상품권 만원을 걸도록 하겠다. 알겠나? 이 후원은 시청자분의 후원으로 이루어졌으며 시청자분에게 감사하는 시간을 가져도록 하겠다. 알겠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깝답니다.
<laughs> 자 가자고 가자고.
아,
오호, 얘들 지들끼리 지들끼리 먼저 가고 있어.
야, 나 살려줘.
아 형이 구해줄게.
야, 나 살려줘.
형이 구해줄게. 자 이놈 새끼야 어디서 호날두를 하고 있어 이 시국에. 이놈 새끼야 호날두를 하니까 떨어지는 거 아니야 이 새끼야. 뭐예요? 기망 뭐예요? 은근슬쩍 멀리 가요.
이거 협동 게임이야, 협동 게임.
이놈 새끼야 같이 가야 돼요.
협동 게임이야.
이놈 새끼 문화상품권 만원에 환장했네 지금. 너 은근슬쩍 어, 자꾸 멀리 갈라 그런다.
아이, 아니야, 형. 나 우리 형 먼저 가려고. 아오, 어, 어.
<laughs> 같이 가! 같이 가자고!
내 왼, 내 왼쪽 다리 지났어. 형, 내 왼쪽 다리 지났어요.
<laughs>
아, 가재. 여기 위에 우리가 정복해야 할 메시가 있다. 어서 가자고.
확인. 메시 정복하러 가자. 이 시국에 호날두, 호날두가 우승하면 레전드 절대 안 돼.
거길.
그것만 피해야 된다. 호날두가 우승하면 댓글 대참사난다.
형님, 이 시국에 호날두가 우승이라뇨. 정말 실망입니다.
야 호날두 마크해! 항아!
오케이, 오케이.
아, 에, 레프리.
<laughs>
아, 아, 예.
자 반칙 반칙. 두 선수 일단 손 놓으세요. 손 놓으시고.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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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어 그렇지. 호날두 선수 근데 경고입니다. 자 내려가세요. 호날두 선수 내려가세요.
아닙니다. 정상을 향하여.
어디서 호날두가 우승이야! 절대 안 되지. 이거 어떻게 해?
제가 이렇게 해줄 테니까 형이 좀 올라가서.
아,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이 배신자들.
호이자. 아 이렇게? 어. <laughs> 야 저기 뒤에 호날두 온다. 뒤에 호날두.
알았지?
<laughs> 야 근데 호날두 얼굴 자체가 그냥 치트키인데?
아, 나도 해줘.
개웃긴데 그냥?
나도 해줘. 아니, 날 버리지 마. 아, 날 버리지 마, 친구들.
야 호날두, 그러면 우리가 시키는 대로 해라. 왼손 들어. 오른손 들어. 양손 내렸다가 올렸다가 내렸다가 올렸다가 내렸다가 올랐다가 내렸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해. 응 안 해줘? <laughs> 버려 버려 버려. 야, 기막 가자. 아! 오야 잠깐만 나 이거 떨어지겠는데? 안돼 안돼 안돼.
어디 한번 떨어져 봐. 어디 한번 떨어져 봐.
저 지옥에 지옥의 호날두가 기다린다. 제 지옥의 호날두가 기다린다. 안돼.
응, 안 열어줘? 절대 안 열어줘. 어?
같이 죽어.
어?
다 같이 죽어.
야, 기방 새끼 지금 은근슬쩍 들어가려고. 저거 저, 야, 야, 지나갔다. 저 지나갔다, 지나갔다.
어, 뭐야?
뭐야, 이, 이 탄인데 이거? 야, 이거 떼, 이거 떼, 이거 떼, 이거 떼, 이거 떼. 그렇지, 그렇지.
아니 절대 못해.
이거 떼, 이거 떼, 이거 떼, 이거 떼.
절대 못해. 붙어있어. 절대 붙어있어.
<laughs>
아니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아, 이걸 이렇게.
아, 형 이걸로
아! 아, 야, 너네 잘한다. 유, 야, 휴먼 잘하는데, 니네?
때려 때려. 형 매달리지 마 매달리지 마
이걸 왜 잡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매달리지 마 매달리지 마.
깨.
부셔 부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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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호!
이거지?
가자.
<laughs> 나, 너 나랑 같이 못 가, 이 새끼야.
<laughs> 아니요, 아파요, 아파요.
같이, 같이 못 가. 니 저탱이 잡았어, 내가.
<laughs>
<laughs> 절대 못 가지. <laughs> 같이 죽어. 어, 야, 이거 좀 깨줘봐.
절대 안 깨주지.
저놈 새끼. 야, 일로와. 안 되겠다. 저놈 참교육 가야겠다.
잠깐만 형 형 형 나 몸 돌아간다.
<laughs> 야.
형 나 몸 돌아간다.
그렇지. 야, 호날 죽여.
나 몸.
호날 죽여.
아!
<laughs> 이놈 새끼. 안 되겠어. 너 이거 딱 돼.
절대 안 떨어져. 절대 너 안 떨어져.
<laughs> 이놈 새끼, 이놈 새끼, 이놈 새끼.
이거 부시고 나가야 돼.
아, 근데 부셔야 되는데 쟤 공이 저기 있잖아. 그럼 우리 못 넘어가잖아, 이 멍청아. 아, 그걸로?
이야!
오케이.
이야!
안 되는데? 야, 이거 쌓. 돌 쌓아야 돼. 어쩔 수 없어. 오, 야, 여기 큰 돌 있네. 야, 여기 큰 돌이 있어. 야, 이거 끌어줘.
내가 도와줄게.
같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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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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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니 이걸 치우면 되잖아 생각해보니까.
잠깐만, 그러네.
이걸 치우면 되잖아.
그러네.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야, 마인크래프트에 블럭 쌓아 지금.
오케이 오케이 확인.
빨리 뛰어, 빨리 뛰어. 개놈 새끼야.
아니 아니 나 아니 나 열심히 하고 있다고.
너 딱 걸렸어. 일로와. 너 일로와. 너 일로와. 너 버려줘야 돼 이거.
아니 나 열심히 하고 있다고.
일로와. 빨리 와.
아니 나 진짜 열심히 하고 있다고.
일로와, 빨리 와. <laughs> 한 번만 봐줄 거야 너. 너 한 번만 블럭 더 버려. 이제 형 갈게. <laughs>
좀 그래 배신자.
그거 해야 돼. 야, 문 열어봐. 문 열어봐. 이거 상자를 상자를 들어서 이 문에 낀 다음에 저거를 다시 이렇게 끌고 올라가서 문 열고 그래야 되나 보다.
아니 형이 열어야 돼.
오케이.
아니, 훈영 이기적이었네.
아니 우리 따까리 따까리.
아니, 상자를 달라고 이놈 새끼야. 아니, 왜 걸로 가?
형 받아.
야, 자, 이게 돌도 될 것 같아. 야, 너도 돌 하나 들어.
다 들었어 형.
<laughs> 이거 내 거고 이놈 새끼야. 아으, 정말 진짜로.
형이 가져와. 나 못 믿어 형.
지나가, 지나가, 지나가.
넘어 넘어 넘어.
아니, 돌 빼봐. 야, 이 돌 빼봐. 그래, 기방 버리고 가지. 야, 항아, 저 버튼 누르고 있어야 될 것 같은데?
형 뭐해?
돌 하나 올려가지고. 야, 빨리 돌 빼. 야, 기우야, 돌 빼라고, 돌 빼라고.
형, 뭐해요?
어? <laughs> 아니, 아니야, 항아.
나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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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자, 야, 항아.
안 돼!
자, 여기 내가 이거 해놨어.
안 돼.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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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좁은데요?
자, 넘어와. 그래? 그럼 아쉽고. 잘 있어. 이거다!
절대 못 가지.
이거다, 호날두.
저기 위에 발롱도르가 있어. 절대 못 보내줘.
이거다, 호날두. 어차피 내가 죽으면 너도 죽는다는 걸 알 텐데.
아니 아니 절대 못 가. 반동 뭔데? 이 와중에 반동 뭔데?
이거다, 이거다. 어, 먼저 갈 거야. 먼저 갈 거야. 항아, 저거 저 저거 상자 갖다 놓고 와 빨리.
형.
<laughs> 이놈 새끼들, 지들이 제일 먼저 가려고.
나 절대 못 가. 절대 못 가. 넘어오면 나 이거 던져.
선착순, 선착순, 선착순! 지나가야 돼! 안돼, 안돼.
아!
아이씨.
문, 열, 문 열라고 이놈 새끼야.
여러분 열어.
지나가. 내가 먼저 지나간다. 나 바뀌었어. 차라리 이럴 바에는 같이 죽어버리고 말겠. 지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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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가. 아, 지나가. 대머리 호날두가 쫓아온다.
아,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하나 둘 셋 하면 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알아!
안돼! <laughs> 쟤 저거 뺄 줄 모른다. 저거 쟤 얘 이거 뺄 줄 모른다. 이거 이렇게 들어야지.
오.
안돼! 네, 휴정 휴정 휴정. 자 얘들아 잠깐 타임 잠깐만 쉬자. 모두 저기 저 넓은 태양을 봐. 얼마나 맑고 청량하니? 이쪽으로 이렇게 가는 거다. 이쪽으로 이렇게 가는 거다 이런 새끼들아. 잘 있어라 이 미개한 놈들. 잘 있어라. 형은 이만 가보더라. 뭐야 이놈 새끼 언제 왔어?
아!
너 가지마 가지마. 너 가지 말라고. 으, 가지가. 절대 같이가.
이 미개한.
아,
야 거지가 얼마 남지 않았다. 느낌이 이쪽이다.
정말.
느낌이 이쪽이야. 저 자본주의의 노예들에게 잡히면 안 돼. 절대 먼저 가. 절대 먼저 가. 이놈 새끼들아 혼자 간다. 아, 안 돼!
야, 지금이야, 두산아. 손 나와, 손 나와. 형 먼저 가, 형 먼저 가. 손가락 지랄라 그래. 야, 그만 끝내자고.
<laughs> 으짜! 빠! 아! 이거다. 이거 넣으라고. 이거다 이놈 새끼들아.
절대 못 나.
이러다가 우리 다 죽어. 한 명이라도 살아야 돼. 얘들아 한 명이라도 살아야 된다고.
아니.
뭐야 너 어떻게 살았?
오케이.
어? 어떻게 살았냐?
야, 이거 밟아. 아니, 이거 훈이 형이 밟아.
가위바위보. 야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이 올리자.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밟아요.
안전하게 올라가자. 야 일단은 우리 다 같이 올라가야지. 야 올려봐 올려봐 들어봐. 자 <laughs> 환자 들어.
야, 임마, 형 엉덩이를 잡는 게 아니고 판자를 잡으라고.
아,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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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올라가 올라가 올라.
됐다, 됐다, 됐다.
자 누가 버튼 내릴? <laughs> 야 두산이가 내려.
야, 두산이 눌러.
<laughs> 두산이가 내려. 어 야 거기 올라가서 하면 되네. 그렇지 그렇지. 어, 마지막이다. 어, 안돼 잡지마. 이렇게 된 이상 공동우승. 야 여기 공동우승. 야 기막 버려 기막 버려.
여기서. 형 매달려
안돼 안돼 안돼. 야 호날두 잡아. 호날두 잡아야 돼. 호날두. <laughs> 야 호날두 잡았다. 호날두 잡았다. 야 기막 이거 다 못 간다고. 너 가운데 껴 가운데. 알겠어?
야, 형 손, 아!
앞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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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뒤로. 자 하나 둘 셋.
반도 반도.
자 여기 뛰어야 돼.
다섯 번째.
음, 네!
나 아니야.
내가 일 등이다! 문화상품권 만원배 승자는 장훈입니다.
오.
아, 네. 아, 힘을 줘.
너 죽고 나 죽자. 유튜브 엔딩으로 호날두 한번 떨구고 끝내야 돼.
힘을 줘, 루비. 아, 아니, 그렇죠.
호날두 일로와!
아니, 못할 수 있어. 아, 이거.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놓자. 하나 둘 셋.
오케이. 둘, 셋.
<laughs> 내가 오른손 꼭 잡고 있잖아, 벽면을. 놔봐. 그러면 오른손 놔봐.
음. 절대 안 놓치. 나 오늘 이러고 밥 먹어.
어, 자. 이러 나 이러고 자, 이러고 자, 이러고 자. 나 이러고 잘 거야.
나 이러고 밥 먹어.
나 이러고 잘 거야.
나 밥 먹으러 가.
나, 나 이거 싫어. 나 이거 쉬, 나 쉴게.
나 밥 먹으러 가. 나 밥 먹으러 간다.
나 롤하러 갈게. 나 롤하러 갈게. 수고. 나 무선 마우스라 이거 그냥 들고만 있으면 되는데.
나도 무선 마우스.
나 무선 마우스라서 이거 완전 그냥 이렇게 자유롭게 자유롭게 이거 짚고만 있으면 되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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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조금만 버티면 돼.
<laughs> 얘 지금 저래도 못 올라가.
조금만 버티면. 어? 아니 엉덩이 올라왔어. 보이지? 엉덩이 실룩거리는 거. 안돼! 어, 어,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어이 호날두 잘 있어.
장원, 장원,
미안하다 호날두.
장원, 빨리 장원.
잘 가.
아!
<laughs>